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자유를 위하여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는 또 다른 관점이었습니다. 자유를 얻은 이후 우리는 여전히 육체의 욕망과 성령의 인도 사이에서 싸움을 경험합니다. 바울은 이 싸움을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의 대립으로 설명합니다. 즉, 자유는 자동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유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에만 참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바울은 두 가지 삶의 결과를 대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육체의 일을 따르는 삶입니다. 이것들은 자유를 잘못 사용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육체란 단순히 몸이 아닌 하나님이 없는 자기중심적이고 인간의 이기적인 그런 죄악된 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질서를 떠나게 되면 자유는 곧 혼란이 되고 그 결과는 파괴적인 관계와 내면의 황폐함만이 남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이 바울이 열매들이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 열매라고 단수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덕목은 따로 떨어진 아홉 가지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한 뿌리에서 자라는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율법의 요구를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본질을 완성하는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합니다. 즉, 성령의 삶은 율법의 정신과 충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령은 율법의 참된 의미인 사랑을 우리 안에 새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으로 살면 우리가 이미 성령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생명에 걸맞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유를 얻은 자답게 성령의 리듬에 발맞추어 걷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열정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율법의 조문이 아닌 사랑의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십니다. 바울은 성령의 열매 중 마지막을 절제로 마무리합니다. 절제는 단순히 자제심이 아니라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지혜입니다. 사랑 없는 절제는 율법주의가 되고 절제 없는 자유는 방종이 됩니다. 성령의 열매는 이 두 극단을 넘어서 사랑 안에서 균형 잡힌 자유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가르치신 질서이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 새롭게 완성하시는 질서입니다. 율법은 외적인 명령으로, 성령은 내적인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은 율법을 폐한 자, 율법을 없앤 자가 아니라 율법의 본질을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가 말하는 자유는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를 넘어서 무엇을 위한 자유인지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 안에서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자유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자유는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욕망을 이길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이 바라보던 궁극의 목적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나의 자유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랑의 열매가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참된 자유가 사랑이 되어 사랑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이 자유를 하나님 앞에서 사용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